드드드드드드드. 되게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먹지 마 그러는데. 그래? 그렇게 할게. 그렇게 할게. 헉, 어머, 이것도 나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이것도 그치? 빨리 빨리 봐봐봐 얘들아. 빨리. 응? 이쁘다고 했죠. 싸대기치기 좋은 각도였다니.
싫어.
본인이 가사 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노래 가사가 잘했다고 잘했다고 노력해주고 본인이 가사 쓴 것 같은 느낌도 아닌가? 맞아요. 정은지가 작사 작곡 직접 해요. 크, 역시 언니. 왠 줄 알아? 이 자기 약간 자기를 위로하듯이 쓴 가사야. 자기가 이제 힘들고 이렇게 있잖아. 음, 잘하고 있다고 자기를 위로하면서 쓴 가사야.
아이고.
십구 금 고민도 들어주시나요? 그러는데 아, 한번 들어보고. 어머, 공연이가 이뻐요 누나 그러는데 알아. 마시가 마시가 붐 샤칼라카.
사진 찍어요.
저는 생방송 매일매일 하고요. 안 한 날은 거의 없어요. 일주일에 거의 매일 하고 매일 이 시간쯤에 있으면 계속 있어요. 저는 새벽 시간대 방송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바삭바삭!
쓰리, 투, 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걸타는 걸의 걸입니다.
박가린입니다.
가장 짜증나는 친구 유형 월드컵을 해볼 건데 Let it go.
가장 짜증나는 친구?
사과를 절대 먼저 안 하는 친구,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친구. 나는 어 나도 나 사과, 그러니까 나는 내가 아니 분노 조절 안 되는 친구는 사실 살짝 피해 있으면 돼.
사과 절대 안 하는 친구. 어, 나도 나도. 어. 응.
사과를 절대 먼저 안 하는 친구는 뭔가 약간 이 부분은 얘가 사과를 했는데 인정을 안 한다.
응. 아, 그럼 너무 너무 화나.
그치, 왜 나는 사과를 하는데 어 왜 왜 인정을 안 하지?
나는 맨날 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음.
난 그게 진짜 아닌 것 같아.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는 자주 말해야 돼.
어. 매사에 부정적인 친구 vs 답정너 친구. 아, 난 매사에 부정적인 친구.
나도 난, 난 부정적인 사람 만나면 나도 부정적으로 변해.
나는 솔직히 말해서 답정너 친구 만약에 있잖아? 그럼 난 답정너를 그냥 답 해줘 그냥.
나 아니야?
그러니까 답, <laughs> 원한 답변 해줘 그냥. 나는 집비랑 가린 언니를 리스펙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을 언니 뭐 잘 될 거야, 뭐 언니도 막 가을아 너 잘하잖아, 잘 될 거야, 이렇게 항상 긍정의 영향을 받아서 뭔가 그게 해피바이러스가 되는데, 부정적인 친구 있었어 나는 주변에.
아하.
걔랑 한 시간만 같이 있잖아? 같이 우울증에 빠져.
허허.
진짜로.
그거 아닌데.
어, 난 진짜 부정적인 친구 난 안 될 것 같아.
음.
Two thousand years later.
자, 콤플렉스랑 매사에 부정적인 친구. 나 매사에 부정적인 친구.
어, 난 진짜 이건 결승은 진짜 매사에 부정적인 친구야.
나 부정적인 친구 너무 싫어.
예, 우승했습니다. 네.
와!
아, 예. 그렇게 재미있는 컨텐츠는 아니었네요.
그래요.
예. 예, 조회수가 좀 나락할 것 같긴 한데.
하네, 거시기하네요.
애기요. 이 집에 귀신이 있어. 귀신이 있어. 여기 이사 온 지 얼마나 됐죠?
팔 개월?
팔 개월 정도 됐는데 이 얘기를 제가 지금까지 거의 네 번을 들었어요. 뭐냐면 여러분, 가을이가 이제 저랑도 잘 일이 있고 엄마랑도 잘 일이 있고 집이랑도 잘 일이 있잖아요.
아니
그럴 때는 안 보이는데 혼자 사면 자꾸 여기 사는 귀신이 이 얘랑 친한 사람을 빙의해서 얘 눈에 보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얘가 자고 있는데 옆으로 봤는데 제가 똑같이 내 말투로 가라 우리 밥 먹으러 안 갈래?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얘는 그걸 분명히 듣고 언니 뭐 먹을 건데 하고 우리 집 앞에 뭐 뭐 있으면 그거 먹으러 가자 라고까지 했는데 일어나면은 아무도 없어. 근데 이게 정말 현실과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집 문을 따고 언니가 들어왔어. 이제 언니랑 다 우리는 셋 다 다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요.
음, 비밀번호 소리까지 났대.
모든 소리가 다 들리고 언니 말투랑 언니 모습 다 똑같아.
가라 우리 밥 먹으러 안 갈래? 일어나봐. 음, 똑같이.
오늘은 나 뭐 언니가 먹고 싶은 거 먹자 했는데 아 뭐 언니가 나한테 왜 이렇게 많이 자노 막 이러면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다가 내 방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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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서 볼일도 보는 소리를 다 들었고 어 쉬하고 손 씻는 소리도 들었고 그리고 갑자기 언니가 아 목, 목마르다 물 먹으면서 냉장고 소리가 띠링 이런 소리예요.
쉬, 쉬하고.
그 소리까지 다 들었어요 제가. 그, 그리고 나서 물 먹고 나서 언니가 이러는 거야. 아, 안 깨네 이러고 나갔어.
응, 그날.
잠에서 깼다? 어 왜 먼저 갔어? 나 기다리지 했는데 뭔 소리야 나 니네 집 간 적 없는데. 근데 거짓말 안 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언니였고 언니 목소리였고 발소리, 냉장고 소리, 쉬 나, 내리는 소리, 손 쓰는 소리, 문 따는 소리 내가 다 들었거든요. 두 번째, 집비 썰이었어. 집비가 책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집비가?
어.
말도 안 돼. 진짜 귀신. 그건 진짜 귀신이다. 집비가 책을 보고 있대. 여러분, 이거는 진짜 귀신이라고.
근데 집비도 <laughs>
아니, 맞잖아. 말이 안 돼. 집비가 책을 보고 있다고. 더 웃긴 거는 여기 강아지가, 여기 구찌라고 강아지가 한 마리 있잖아. 이 강아지가 계속 얘가 자는 방에서 허공이랑 천장을 보고 계속 짖어.
왈왈왈
아무도 없는데 자꾸 짖으니까 쳐다보면은 그 벽을 보고 강아지가 계속 짖고 있어.
왈왈왈.
그래서 우리가 그때 한번 소름 끼친 적이 있거든.
사는 게 개같지?
아니 근데 진짜 여기 누군가 있으면 왜 친한 사람은 자꾸 빙의해요. 그냥 당당하게 자신을 드러내. 네가 귀신이면. 맞잖아. 왜 친한 사람 빙의하고 헷갈리게 만들어. 알겠지?
아니 근데 너무
너 자신을 얘기를 해. 왜 죽었는지, 네가 뭐 어떤 귀신이었는지 들어줄게 내가. 너가 나한테 얘기하면 좀 무섭겠지만 음, 에피소드로 내가 얘기해 줄 테니까. 알겠지? 아.
아니 이러니까 언니 눈에 안 보이는 거야. 언니 귀가 <laughs> 개세니까. 싫어.
아니 내가 있잖아, 얘 얘기 듣고 깜짝 놀란 게 얘랑 나랑 같은 침대에 자고 있었어.
맞는 거.
고양이가 오늘 쏘미가 계속 우는 거야. 근데 내가 밥 주고 나갔어.
근데 저 소름 끼친 거 말해줄까? 쏨인데 쏨, 쏨이라고 이 년째 부르는 중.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어떻게 했어 그랬더니 나로 빙의해서 계속 얘기를 하더래, 귀신이.
진짜 내가 너무 기분이 싸한 걸 느껴서 언니 아니지 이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아, 네, 이렇게 이렇게 그랬더니 귀신이 한테 다가와가지고 너 이제 귀신이 가까이 와도 안 무섭지. 내가 너한테 아무것도 안 하니까 안 무섭지. 그래서 언니 오면은 너 혼내줄 거야 이랬어. 그랬더니 그 귀신이 언니 안 올걸? 이렇게 얘기했대. 대박이지.
그래 언니 그러니까 언니 싸울 것 같아.
쌍년이! 나와 이씨! 쭈쭈쭈. 네가 지금 여기 있다면 여기에 있는 물건 중에 하나를 흔들어봐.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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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널 자꾸 자꾸 자꾸.
Jesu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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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시끄러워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줄임? 소리 어떻게 줄임? 박물관이 짓지 않았으니까. 아씨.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어디 다른 데 버릴까? 일단 있어, 일단 있어봐. Hi. 어, 박가을이다. 잠깐만, 여러분 죄송해요. 야, 동습에 채팅하지 마라. 방송 중이다. 크크크크. 답하지 말라고! 가을이 마을 예쁠 것 같은데. 제 동물에서 팬이야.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비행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가을이 동네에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별풍섬! 어? <laughs> 별풍섬이 박가을 섬이야. <laughs> 별풍섬! 놀러 갈래? 이제 가을이 섬에 가는 거야, 여러분. <laughs> 별풍섬. 섬 이름은 별풍섬이야. <laughs> 개웃기지. 간다. 가자! 박가을의 섬으로. 별풍섬! 저는 왜들 그리 다운돼 섬. 어, 캠프파이어. 박가을 찾아야 된다. 어, 뭐야. 소박한 목재 울타리. 이게 뭐야? 점토. 이게 뭐야? 소박한 목재 울타리. 이게 뭐지? 죽순. 뭐 없나? 아니, <laughs> 그만 훔쳐가세요. 뭐야? 잠자리채. 뭐, 뭐, 뭐. 아! 아, 씨! 아, 놀러 간 걸까? 으아! 씨, 열받아! 망종함. 아, 열받아. 아씨, 훔쳐온 거 없나? 와! 방종해갖고 내가 하나도 못 가져. 아, 열받아. 자, 한정식, 특정식 하나를 시키자. 다 얘기를 해보아라. 상견례 갈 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상견례요? 아, 상견례 때 저는 한복 입고 갈 거예요. 어머님, 어머님, 할 줄 아는 게 소통이옵니다. 할 줄 아는 게 댄스입니다. <laughs> 어머님, 할 줄 아는 게 쇼핑이옵니다. 나는 시어머니랑 정말 잘 지낼 수 있어. 계좌번호를 알아가지고 계좌이체.
집구석에 말아먹을 그런 이 결혼 반대다 그러다. 뭘 집구석에 말아먹어. 나는 로또지. 어? 조금 춤추고 백두산 가자가자 했다만. 나 우리 어머니 되실 분한테 내가 방송한 거 보여줄 거야. 저는 이렇게 살아왔고 이렇게 돈을 벌었습니다 하면서 열심히 살았다고. 그 시어머니가 이제 어 정말 이제 이런 걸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이제 할 수 있는, 그래 열심히 살았구나. 너의 매력을 발산하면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살았구나. 요즘 예전 같지 않아. 요즘에는 오픈 마인드이신 어르신들 많아.
기가 막히네 얘.
역대급 부은 것 같아 나 지금. 기분이 안 좋아. 뭐라 해야지 여러분, 꾸덕한 느낌 알아요?
저도 기분 전환 아, 스쿼트 좀 할게.
아, 아니 엉덩이 치우세요. 아 팬티라인 저한테 왜 보여주세요?
너한테 총 쏠 거임. 언니 진짜 약간 수위는 질문인데 너무 수위 있으면 대답 안 해주세요. 남자친구랑 관계를 맺을 때마다 별로 감흥이 없는데 이걸 솔직히 얘기할 때 아니면 그냥 쭉 참아야죠. 서로가 이제 맞춰가야 돼. 그리고 이 시간이 많이 새벽이니까 내가 얘기해줄게. 남자친구가 그 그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거나 허심탄회하게 뭐 여러 가지를 <laughs>
기가 막히네 얘.
찌찌 크시네요. 그런데 넌 죽었다 깨나도 몸매 좋은 여자 못 만날 거야. 이 변태 새끼야. 크다는데 변태인 그런데. 아니 봐봐 여러분, 지나가다 가슴 큰 여자 보고 오 찌찌 크다. 변태 아니야? 변태 아니야 여러분?
제가 이상합니까?
경찰서 잡혀갈 것 같은데? 징역감이지 완전. 우리 지나가다가 가슴 큰 여자한테 찌찌 크시네 그러면 야 그 실려가는 거 아니야?
네.
그래 뭐 진짜 지나가다 못생긴 남자들 못생겼다 얼굴 빠졌다고 해도 되는 건가요? 아 그래도 안 되지 여러분. 운전은 저희 직원이에요. 잠깐만. <laughs> 진짜 웃겨 진짜 여러분. 안녕. <laughs> 내가? 나 왜 실검이야? 실검의 반응이 아닌데 이거. 내 가린님 실검이에요. 그런데 어 그래요? 나 근데 나 맞는데? 나 왜 이야? 나 맞는데? 실검에 나 맞네 박가린. 뭐, 뭐야 나 왜 떴는데? 나 왜 떴는지 몰라 여러분. <laughs> 아니 진짜로 박가린 치다가 그런 거야? 아니 그리고 제가 실검에 뜰 그런 짬이 아닌데 왜? <laughs> 라디오 스타의 박가린이 나와서 올라갑시다 일 위로. 자 여러분들 이왕 올라온 거 올려봅시다. 자 뭐야? 어 삼 등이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 아 진짜 삼 등이다. 실검만. <laughs> 내 진짜 살다서 다 별일을 다 보네. 아니 공신할 수 있는 네이버에서 모타를 미끄러져서 박가린을 검색할 수 있는 실시간이. 아 이거 넬라 판타지 한번. 넬라 판타지 넬라 판타지. 그, 그 어렵다는 네이버에.
우리 박가린 씨의 어 나 나 그거 나 이것만 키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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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가라. 어머!
올리머트님 별풍선 만 이 개 룰렛 결과는 귀여워.
면상품을! 면상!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그 말로 안 듣던 면상품!
자, 트로피 주세요, 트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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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게 비싼 거 아니야? 자꾸 잃어버리셔가지고.
어머 뭐야. 아 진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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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따라라라라. 언박싱 언박싱. 경건하게. 따라라라라. 이게 좀 큰데요?
아, 아니야 아니야. 가방 절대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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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어, 오해하지 마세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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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고
진짜 뭐야? 내 거 왜 샀어, 가라.
표정 나랑 이, 이거 샀어.
어머, 너무 예뻐. 어, 뭐야?
딱 언니 거예요.
어머, 어머. 저의 삼백육십오 일 아이템을 사셨군요.
이거 집이랑 합쳐서 산 거야.
어머, 진짜?
어.
집이야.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잘 어울려. 어머!
어머, 너무 레전드.
두. 당신 거예요, 당신 거. 아니 너무 잘 어울리지?
S 원하십니까? 아니, 집비야 고마워. 음성 출연해줘, 집비야. 예, 눈깔이 죄송합니다. 내가 당분간 안 신고 여기다가 보관해놓을게. 진짜.
아, 아니 보관하지 말고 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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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끼다 똥 된다.
아니 아, 아끼다 루비똥? <laughs> 아니 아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Show me the money. 뿌뿌뿌뿌 예. <laughs> Drop the 댓글 던져버릴게요. <laughs> 물음표 뭐야?
Yo! 슈퍼 비와이 슈퍼 비와이 가짜들의 무덤이야.
아, 영화가 너무 많다. <laughs>
노란 머리 같이 영원하게 내려 비다다바다비 우리 뜻은 합진의 복을 하겠지. 비도 없이 모여 비지 제발 집 다리 보내.
<laughs> 너무 빠르다. 토미 세브 슈퍼비가 우승했지 않았어? 아니야?
우승 안에 돈의 프랍은 아니지. 여기서 진건 제도전뿐이니.
어? 나플라 우승했어. 아 진짜? 나플라 우승.
야야야야 오늘 내가 죽은 공은 일이야. 야야.
좀 괜찮았지?
같이 못 갈 것 같습니다.
우린 아직도 미래.